드넓은 몽고 초원에서 열린 한몽국제 우정 마라톤 대회. 초원의 기상과 마라톤의 짜릿함이 함께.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전국시대 지동춘입니다.
안녕하세요. 전혜연입니다.
네.
얼마 전 대구의 한몽교류진흥원에서는 제사 회 한몽국제우정 마라톤 대회가 열렸는데요. 광활한 몽골 초원에서 펼쳐진 친선과 우정의 시간, 지금부터 함께하시죠.
광활한 초원을 힘차게 내달리는 칭기스칸의 후예들, 때묻지 않은 순수의 땅 몽골. 이곳에서 올해로 네 번째 국제 우정 마라톤 대회가 열렸다. 대구의 한몽문화교류진흥원 주관으로 스님, 수녀님, 교수 등 각계각층 다양한 사람들이 양국의 평화와 우정을 향해 내딛는 소중한 걸음걸음. 이천육 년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새벽 네 시 대구 법원 앞 미명을 밝히는 헤드라이트 불빛, 먼 길 떠날 준비에 바쁜 사람들. 짐을 싣고 몸도 싣고 특별한 설렘의 새벽 출발의 피곤함을 찾을 수가 없는데. 마라톤 대회 공동대회장을 맡은 청운 주지스님, 은근한 미소에 아련한 묵향의 깊은 헤아림. 선물로 준비한 붓글씨 족자에 고스란히 담았다. 맑은 눈빛을 가진 부대회장 박정혜 수녀님, 상자 가득 박애의 마음, 의약품을 준비했고, 역시 부대회장인 전동은 씨, 교육자답게 현지에 있는 아이들을 위해 동료 교직원들과 함께 필요한 옷들과 학용품들을 챙겨왔다. 인천에서 세 시간이면 닿는 가깝고도 친근한 나라 몽골. 아득한 지평선, 드넓은 자연이 펼쳐진 그곳으로 함께 떠나보자. 칭기스칸 공항. 비록 날씨는 흐리지만 도착한 사람들의 얼굴엔 환한 웃음이 가득하다. 행사가 열릴 테를지 국립공원으로 향하는 길, 갑자기 버스들이 서고 무슨 일인가 했더니 테를지로 가는 관문, 나무다리가 부서졌다. 짐을 챙겨 우산 하나씩 펴들고 삼삼오오 걸어가는데 눈 아래 펼쳐진 광경이 아찔하다. 타박타박 걸어가는 사람, 트럭 뒤칸에 새든 사람. 모두가 자연을 길동무 삼아 드디어 테를지 도착. 일행을 가장 먼저 맞이한 건 조금은 낯설지만 푸근한 집, 몽골 전통가옥 게리다. 집 가운데 난로를 두고 연통을 천장 밖으로 뺐는데 조립식 건물답지 않게 굉장히 아늑해 보인다. 그야말로 바람이 머무는 곳, 유목민족의 쉼터에 고단한 몸을 누이면 금세 달콤한 잠이 찾아들고 그렇게 하루가 지나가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환하게 날이 밝자 옹기종기 그 모습을 드러내는 게르들. 몽골의 가장 유명한 관광지인 이곳 테를지에선 누구나 게르 체험과 함께 한가로운 유목 생활과 수려한 자연을 감상할 수 있다. 드넓은 초원, 모여든 사람들이 뭘 보는고 했더니 바로 게를짓기 시범. 가운데 기둥을 세우고 차례차례 외형을 갖추어가는데
양털로 이렇게 만들면은 겨울에 이렇게 눈이 오면 항상 이렇게 춥지는 않습니다.
긴 버드나무 장대로 천장을 세워 올리고 양털로 만든 펠트와 두꺼운 흰 천을 덧씌우면 집 한 채 완성.
게르를 세우는데 불과 삼십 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몽골 제국이 위대한 어, 영토를 어, 개척할 수 있었던 것도 이렇게 굉장히 유동적인, 쉽게 세우고 쉽게 철거해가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유동성을 갖춘 게 어, 한 요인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간편한 이동식 집과 더불어 몽골 체험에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말. 말에서 태어나 말에서 죽는다고 할 만큼 몽골인들과 생사고락을 같이 하는 소중한 존재인데 말타기 방법을 열심히 가르쳐주는 몽골 안내인.
좀 빨리 가자고 하면 발 두 개로 이렇게 딱 이렇게 내려줘야 돼요.
하지만 빨리 달리는 일은 거의 없다. 아름다운 풍경 속을 거닐며 유유히 산책하듯 말을 타는 사람들. 유럽 말과 달리 체격이 작은 몽골 말에게 왠지 모르게 더 정감이 간다.
오랜만에 말을 타가지고 넓은 벌판을 달리니까 좋습니다.
시원한 바람과 함께 한숨 돌리며 쉬는 사이 마라톤 참가자들을 위한 특별한 축제가 마련됐다. 몽골 전통 축제, 나담 축제를 살짝 맛보여줄 이름하여 미니 나담 축제. 먼저 축제를 여는 흥겨운 풍악이 울리고 알록달록 전통 의상을 입은 몽골인들이 속속 등장. 오묘하면서도 아름다운 음악에 맞춰 전통춤을 선보이는데 드넓은 초원을 내달리듯 거칠 것 없는 리듬이 몽골인들의 기질을 그대로 닮아있다. 나담 축제의 하이라이트 씨름, 몽골 최고의 인기 종목이라는데 우리와는 다르게 모래판도 삿바도 없다. 단지 튼튼한 장화를 신고 하는데 손이나 무릎이 아닌 팔꿈치나 등을 분명히 땅에 닿게 해야 한다. 시원한 씨름 한 판에 박수가 절로 나고 잠시 쉬는 듯 이어지는 흥겨운 몸짓, 언뜻언뜻 비장함이 묻어난다 했더니 무서운 기세로 달려오는 말들, 도착점을 눈앞에 두고 관중을 휘어잡는 팽팽한 긴장감. 그리고 도착과 동시에 터지는 호탕한 웃음과 시원한 박수.
그 몽골 제국의 팔백 년 그 전통이 이 나담 축제에서 그대로 묻어나는 것 같고, 그 기마민족의 굉장히 호전적이면서도 진취적이고, 그리고 지금도 그 자존심이 아직 살아있는 듯한 그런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우승을 축하하는 노래가 이어지고 기수와 말에겐 말젖을 발효시켜 만든 아이락이 주어지는데, 아니 자세히 보니 기수들이 모두 어린이들? 원래 나담 축제 마지막 날 열리는 말달리기에는 전국 예선을 통과한 사 세에서 칠 세의 어린이들이 가문의 명예를 걸고 시합을 벌인단다. 늠름하게 광장을 도는 이들을 누가 철없는 어린아이라 할 것인가? 말달리기 시상에 이은 씨름 시상, 대회장인 청운 스님과 부대회장 전동훈 씨가 특별히 시상에 참여했다. 미니 나담 축제의 마지막은 활쏘기 시범. 멋지게 시비를 당겨 힘차게 쏘는데 아니 과녁이 없다. 표적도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 이것이 바로 몽골 궁술 시합. 중심부에 놓인 빨간색을 맞추는 게 최고 목표. 자, 목표를 향해 준비하시고 쏘세요. 아득한 거리지만 정확히 꽂히는 화살, 탄성이 절로 난다.
각국의 그 전통 문화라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 아주 고귀하지만은 이 몽골리안들의 그 역사 속에서 흐르는 그 뜨거운 감정과 그 힘이 예, 오늘 상당히 감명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느덧 날은 어둑해지고 축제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흥겨운 캠프파이어. 종교는 물론 남녀노소, 그리고 국경까지 초월한 하나됨의 잔치. 몽골 초원, 그 너른 품속에서 우정의 밤은 뜨겁게 깊어간다.
자, 하나씩 가지고 가세요.
네, 이 몽골 잠깐 화면으로만 봐도 이 몽골의 초원이 얼마나 푸르고 참 드넓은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이런 곳을 정말 말을 타고 한번 시원하게만 달릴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상상만 해도 정말 시원하고요.
예.
이곳을 이제 마라톤, 이곳에서 마라톤 대회가 펼쳐지는데 이런 멋진 곳을 달리는 이 마라톤 행렬을 봐도 참 멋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게요. 일 부에서는 이렇게 축하 행사를 중심으로 보여드렸고요. 내일 이 부에서는 마라톤 대회를 중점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광활한 이 몽골 초원을 달리면 또 어떤 기분일지 내일 이 시간 전국시대를 통해서 확인해.